이제는 남자부 속도 준결승전입니다. 야, 우리 대한민국의 양명욱 선수와 러시아의 니콜라이 쿠조블레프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월드컵 사 강전에 최초로 올라간 겁니다. 남자 선수가.
양명욱 선수가요.
예, 양명욱 선수가 지금 예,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계에서 예, 새로운 기록을 갖다 계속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네, 사 강전에 쿠조플, 쿠조블레프 선수는 뭐 최정상의 선수 아니겠습니까?
워낙에 속도가 빠른 선수고요. 예, 현재 월드랭킹 일 위인 선수고요.
예. 월드랭킹 일 위를 맞아서 우리 대한민국의 양명욱 얼마나 좋은 모습 보여줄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는 두 선수
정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출발합니다. 양명욱 좋아요, 좋아요.
어, 양명욱 선수 좋아요. 예.
아, 쿠조블레프가 빠른데요.
아, 양명욱 선수 긴장할 필요 없어. 아, 지금 쿠조블레프 선수.
괜찮습니다.
예. 그래, 역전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역전할 수 있습니다.
아, 쿠조블레프가 좀 더 빨랐습니다. 괜찮습니다. 대략 일 초 차이. 뭐 두 번째 기회에서 얼마든지 역전할 수 있는 거죠.
아, 이 정도면은 예, 충분히 역전할 수 있습니다. 네. 양명욱 선수 지금 월드랭킹 일 위인 니콜라이 쿠조블레프 선수만 이번 라운드에서 이겨준다면 금메달 목에 걸 수 있습니다.
네. 양명욱 선수 처음 올라온 사 강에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아, 중간에 살짝 삐끗한 게 좀 안타까웠어요.
아, 지금 예, 지금 왼쪽에서 경기를 펼친 쿠조블레프 선수도 양명욱 선수가 기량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긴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옆에 보면서 살짝 깜짝 놀란 듯한 느낌이었고요.
예, 예. 그러면서 실수를 갖다가 지금 계속 만들어내고 있죠.
자, 두 선수의 초수는 일 초 차이가 납니다. 이제 왼쪽에서 양명욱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리를 바꿔서 자, 일 차전 두 번째 기회 라운드 투.
네, 양명욱 선수 스타트만 좋으면 돼요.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실수만 없으면 돼요. 실수만 없으면 돼요.
아!
쿠조블레프도 실수합니다.
쿠조블레프가 역시 세계 정상의 선수답게 빨랐습니다.
아, 네, 니콜라이 쿠조블레프 선수 결국에는 예, 실수 없이 예, 본인의 기량을 끝까지 발휘를 잘 하네요.
결국 쿠조블레프가 결승에 올라갑니다. 아, 아쉬워하는 양명욱.
아, 양명욱 선수, 예, 사실 양명욱 선수 경기 전에 어, 양명욱 선수가 이런 소감을 밝혔어요. 지난해에는 이 장비의 문제들이 좀 있어서 올해는 본인이 작, 작년에 겪었던 그런 실수들을 갖다 충분히 보완을 해가지고 어, 결승전에 한번 가보는 게 목표다 라는 예, 소감을 밝혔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 기회에서 잘했거든요.
그럼요. 어, 양명욱 선수 이번에 금메달 목에 거는 줄 알았어요.
아, 네, 두 번째 기회에서. 네.
정말.
아, 그래도 대단합니다. 첫 번째 오는 사 강에서 정상 선수와 제대로 겨뤄왔습니다.
네.
자, 러시아 네모프와 루롤로프 출발했습니다.
러시아 선수. 네.
네모프가 빠릅니다. 네모프, 루롤로프, 아, 실수하고 네모프가 먼저 들어옵니다.
예, 사실 안톤 네모프 선수가 그렇게 빠른 선수는 아닌데, 예.
네, 네모프가 채 일 초 차이가 안 나요. 예.
예, 올해 기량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두 번째 기회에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상황이고요.
중반, 중반까지는 비슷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중반에서 실수가 나오면서 네모프 선수가 먼저 들어옵니다. 다시 자리를 바꿔서 두 번째 개 출발합니다. 이번에 루를로프가 빠릅니다. 아, 루를로프 실수했고요.
아, 실수가 있어요. 실수가 있어요.
네모프. 자, 둘이 막상막하. 아, 이번에도 네모프가 빨랐군요. 대략 일 초 차이로 네모프가 결승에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쿠조블레프와 네모프의 결승전이 준비가 되겠네요. 두 선수 막상막하였는데요.
예. 아, 근데 지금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에서는 특히나 이 스피드 종목에서 실수, 예, 실수가 이 승부를 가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얼음을 찍다 보니까 네, 그러면서 실수가 나오는 거군요.
네. 얼음이 이제 깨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